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이근표 대표님께서 이렇게 좋은 상품을 개발하셨는데, 그러면은 차례로 이제 하나씩 이제 상품을 이제 들고 이제 우리가 설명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선 아라홍시, 그 아라홍시가 드는 박스를 한번 보여주시죠. 이제 시중 출하는 그 박스 포장 단위로 한다, 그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시중으로 출하되는 거는 십 분입하고 삼십 분입 이렇게 해서 이 종류로 출하되고 있습니다.
아, 십 번이하고. 예. 예, 그럼 전국에 지금 대리점이 나와 있습니까?
아, 저희들이 지금 현재 그 경남 총판권하고 지금 현재 전국 총판 대리점을 지금 현재 지금 계약 중에 있습니다.
예. 아, 모집하고 있고.
예, 예.
그 모집하는데 큰 뭐 어떤 요건 같은 거 간략히 말씀해 주시면은.
전국에서 최초로 그리고 유일하게 있는 이 아라홍시가 우리 정말 이 건강하고 그 몸에 좋은 이 음식을 우리 전 국민들이 한, 한 번씩은 충분히 드실 수 있도록 이게 그 우리 이제 총판 대리점 하시는 분의 그런 애착을 갖고 우리 국민의 건강도 지켜주시고 그리고 우리 농민들의 어떤 삶과 그리고 더불어 잘 살 수 있는 세상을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진 분이라면은 누구든 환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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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홍시라 하면은 많이 알려져 있거든요. 근데 아라홍시라 이름을 지은 그 어떤 배경이 있어요? 그,
어, 저희들이 아라홍시라 지은 거는 저희 그 우리 함안이 그 아라가야의 옛 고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함안은 본래 그 수박과 감이 아주 유명합니다.
예.
그래서 어, 저희들이 감을 모토로 해서 저희 홍시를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 함안의 옛 고도인 아라, 아라가야의 아라를 따서 저희들, 저희들이 아라홍시라고 지은 겁니다.
그러면 이제 네이밍은 잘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럼 실제적으로 아라홍시가 다른 데에 나는 홍시보다 그 어떤 성분이나 영양가나 어떤 그 질적인 차이가 있는지요?
어, 저희 지금 함안에 보면은 각 지역마다의 그 다양한 감이 있습니다. 상주 같으면은 둥시, 산청 가면은 그 고종시, 뭐 청도에는 반시가 있고, 우리 함안은 그 수시감으로 아주 유명합니다. 그리고 함안은 수시감은 뭐냐면은 대부분의 지방에 이제 감들이 그 시월 말이나 십일월 정도에 다 수확을 하지만 우리 함안에는 좀 서리가 늦게 옵니다. 그래서 함안은 십이월이 되어도 감이 빨갛게 잎이 파랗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늦게 수확을 이-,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잘 익은 감으로서 우리가 홍시를 만들다 보니까 육질이라든지 당도라든지 이런 게 아주 맛있는 겁니다. 예, 예.
그러면은 이 함안이 감재배하는 적지인가요?
예, 저희들이 그 최초 우리나라의 감 재배를 우리 함안에서 처음에 하-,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조선왕조 실록에 보면은 그 우리가 그 그 조선왕조 실록에 보면은 우리 함안 꽃감이 그 숙종 임금님께 진상한 걸로도 문헌에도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예. 예. 그 함안의 홍시를 다른 원자재로 쓰는지 아니면은 이 홍시를 우리 이 대표님께서 그 영농도 직접 하시면서, 그러니까 감 재배도 하시면서 이렇게 홍시 제조업을 하시는지.
아, 제가 지금 그 어릴 때 저희 부친께서 제가 고향이 경남 함안군 그 파수면, 파술입니다. 그래서 아버님께서 어릴 때부터 아버님께서 꽃감을 생산하셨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지켜봤고, 그리고 어릴 때는 뭐 학생 시절이다 보니 도와드리는 정도였는데, 그 아버님께서 이제 좀 그 돌아가시고 나서부터 제가 뭐 이걸 맡아서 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예. 예. 아우, 상당히 참 고무적인 일입니다. 다들 농촌을 떠나는데 그래도 유업을 이어받아서 하시니까 저도 참 존경스럽습니다. 그러면은 저게 아까 이게 특판 말고요. 이제 대리점 말고 일반 그 소비자가 아, 이 아라홍시 좋다, 나도 좀 사 먹고 싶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어, 저희들 보면은 저희 그 아라가야 협동조합 홈페이지나 저희들 그 함안 불빵 또는 아라홍시를 그 네이버에서 하면은 저희 전자 쇼핑몰이 있습니다.
예. 예. 예.
거기서 얼마든지 구입할 수 있고, 또 그 네이버에 아라홍시를 치면은 그 저희 협동조합에서 운영하는 쇼핑몰 이외에도 몇 군데 쇼핑몰들이 몇 군데 있습니다. 거기서 얼마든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제 홍시 다음으로 옆에 있는 게 그 불빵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불빵을 일단 한 개봉 한번 해봐 주시죠. 예, 그 안에 내용물을 한번 끄집어내 봐 주시죠. 예, 그 오른쪽에 이 사모님께서 친환경 재료라고 하시는데, 사모님께서 그러면 이 불빵 재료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실까요?
네, 함안군의 친환경 재료인 예, 홍시조청과 수박조청, 그다음 친환경 계란을 이용하여 우리밀과 친환경 계란을 이용하여 만든 불빵입니다.
조금 가까이. 예. 예. 그 오른쪽에 역사적 산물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왜 역사적인 산물이라고 하시죠?
그 제가 답변 드리죠.
예, 예, 그렇게 하십시오. 예.
그, 그 우리 그 가야를 가야 시대를 불, 그 불의 왕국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가야 시대의 대표 중심국인 아라가야가 우리 함안입니다. 아라가야의 그 대표 토기인 불꽃무늬 토기의 불꽃 문양과 그리고 성산산성에서 그 출토된 김연아를 형상화해서 저희들이 그 불, 불빵이라고 했고, 모양도 이렇게 형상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게 그 우리가 이제 또 김연아를 형상한 건 뭐냐면은 도깨비가 그 영원불멸의 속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 함안 불빵을 드시면은 그 영원불멸의 속성을 지닌 도깨비의 복을 받아서 그 이제 우리 함안 불빵을 드시면 복을 많이 받는다는 그런 식으로 저희들이 불빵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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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빵 모양도 약간 그 색다르게 디자인, 아, 그게 불꽃, 불꽃을 상징하는 겁니까?
한 겁니다. 불꽃 문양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 누가 구상을 하셨어요?
아, 제, 제가 구상을 한 겁니다.
아, 그,
예. 때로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예, 그러면 이 상품을 개발하신 지는 얼마나 걸렸어요?
아, 저희들이 이거 그 함안 불빵에 대해서 말씀드린 불빵은 저희들이 한 그 한 일 년 정도 저희들은 뭐냐면은 그 이걸 이제 스토리화를 하기 위해서 또 하, 그 했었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일반 베이커리를 하려고 하니까 전국, 전국적 유통의 문제점이 있고 해서 저희들이 그 장기 보관이라든지 이런 걸 또 스토리하고 하는데 한 일 년 정도 걸렸습니다.
예, 그러면은 지금 그 이게 제조일로부터 상품 유효기간이 얼마나 됩니까?
어, 불빵은 저희들은 그 인공색소라든지 방부제를 전혀 사용하지 않, 않는 상태에서 거의 그 이십일 일을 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십일 일, 상온의 이십일 일입니다.
이십일 일. 아, 하, 아, 상온에서 이십일 일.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냉동들 그, 이 홍시 주스 저희들이 그 시골의 어떤 그 농촌 지역의 어떤 협동조합에서 이 홍시 주스를 개발해 나는 어떤 시중에 나오는 뭐, 뭐 홍시 단감즙이든 즙이라고 많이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들은 그 즙이 아니고 홍시 주스입니다.
예,
이게 뭐냐면은 그 저희들이 지금 대기업도 실제 뭐 보면은 이 주스를 만들기 위해서 많은 시도를 했지만 실패를 한 제품입니다.
예,
이게 왜냐하면은 우리가 그 주스를 생산하는 과정의 마지막 단계에서 고온 살균 처리를 하면은 홍시에 포함된 탄닌 성분이 분리되면서 떫은 맛이 생깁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떫은 맛이 생기면서 그 대기업이든 다른 연구소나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이 제품을 포기했었는데, 저희는 그 해외 논문뿐만 아니라 유명한 박사님들 연구 끝에 삼 년간의 어떤 연구 끝에 저희들이 그 이번 그러한 문제점을 해결해서 생산했습니다. 저희들이 그 세척 분쇄에서 제품 생산까지 오 일간의 기간 동안에 다섯 가지 공법을 사용해서 생산하는 제품입니다.
저 이 대표님, 그 지인한테 제가 소개받을 때 제가 밀양신문에 투고한 내용을 제가 한번 보시라고 했는데 한번 보셨는지요?
예, 제가 그 밀양신문에서 그 여섯 편의 기사가 올라가 있던데 제가 인터넷상으로는 그래서 그 한번 다 읽어봤었습니다.
아, 다 읽어보셨어요.
예, 다 읽어보셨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예.
제가 이것도 가-, 제가 떫은 감을 가지고 이렇게 다양한 뭐 아까 주스라든지 불빵이라든지 그리고 우리 꽃감 단팥빵이라든지 이 감으로서 이용한 떫은 감을 이용해서 뭐 자꾸 고민을 하고 있는데, 마침 우리 또 선생님께서 이런 좋은 글들을 하면서 정말 감명 깊게 읽어봤습니다.
예. 아유, 그렇습니까?
정말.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그러면은 제가 이게 투고하기 전에 제가 냈던 책입니다.
예,
이거 한번 참고로 한번 보셨으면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지난번에 그 읽었던 글 중에 정말 그 마케팅이라든지 각 떫은 감을 이용해서 뭐 다양한 제품군에 대해서 설명을 하셨던데, 어, 이런 내용들을 정말 우리 독자들도 또 하고 이 책 속에 또 보다 더 깊은 내용들이 있을 것 같는데 이게 정말 좀 많은 독자들이 이 책을 좀 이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그럼 끝으로 어, 저희 시청자들한테 그 설명이 좀 부족했던 부분이나 아니면은 또 이 아라홍시나 이 불빵을 많이 이렇게 좀 애용해 주, 주면 좋겠다는 요즘 취지의 말씀을 했습니다.
어, 저희 그 아라가야 협동조합은 저희들 함안불빵과 아라홍시 이렇게 지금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저희 그 마틴 베이커리 카페에서 우리 홍시 원액으로 한 우리 홍시 스무디를 이렇게 해서 직접 하고 있습니다. 그 저희들이 생산하는 이 홍시 제품은 그 대부분의 홍시를 만들 때 그 떫은 감을 가지고 그 카바이트 등 그 항약, 항약품을 이용해서 홍시를 만들지만 저는 그 백 퍼센트 자연적인 방법에 의해서 홍시를 만듭니다.
아, 그렇군요.
정말 그렇게
예, 다시 이거 한 번만 더 설명해 주세요. 그 다 지금 시중에 보면은 그게 뭐 친환경 해가지고 카바이드고 뭐 카바이드 약간 변형 물질을 넣어서 하는데 그거와 그 차이가 뭐죠?
카바이트. 예, 예. 아니, 그 카바이트면은 그 우리가 뭐든 그 인위적인 방법과 그 우리가 자연적인 방법을 한다면 자연적인 부분에서 건강이나 이런 면에서 월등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 홍시를 따면 언제든지 저도 그 비법도 가르쳐 드릴 수도 있고, 홍시를 정말 그 자연적인 방법으로 몇천 박스를 저온 창고에 넣어서 온도 차이를 이용해서 제가 자연적인 방법으로 홍시를, 그리고 홍시가 어떤 거는 뭐 그 완전 홍시가 죽이 된 것도 있고 완비된 것도 있고 생감이 있는데 온도 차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일률식으로 홍시를 전체 다 백 퍼센트 똑같이 균일하게 만들어서 균일된 상태에서 제가 그 이제 냉동 보관을 해서 이렇게 그 홍시 스무디라든지 홍시 주스 이렇게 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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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음. 이제 그 기술이면은 특허를 받으셔서 보호를 받으시면 어떻습니까?
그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런 것보다는 일단은 그 저희 그 협동조합에서 만드는 게 그 저희 그 회사의 캐치프레이즈가 뭐냐면은 내 사랑하는 손자에게 그 먹일 음식을 만들자는 게 저희 그 협동조합의 캐치프레이즈입니다.
예. 아, 그러세요.
어, 어쨌든 이 법학을 전공하신 분이 그래도 참 애향심을 가지시고 또 혼자만 잘 살는 게 아니라 이렇게 국민을 또 다 함께 잘 사는 사회. 아까 또 사회적 기업을 하신다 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그 저희들은 그 지금 현재 사회, 사회적 기업을 지금 뭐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시간이 없어서 <laughs> 더 긴 말씀은 못 드리겠습니다. 이 불빵, 이렇게 불빵과 이렇게 아라홍시의 무한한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